안녕하세요. Easy N Fast 캐릭터 디자이너 최관입니다. 네, 오늘은 중급 첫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초급 때부터 같이 중급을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중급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네, 만나 뵙게 돼서 정말로 기쁩니다. 인체에서 가장 많이 썼던 동그라미는 이제 기존 원이 아니라 이제 구가 되겠죠. 팔 자체는 하나의 큰 원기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 하나의 큰 원기둥과 높낮이가 다르게 붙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런 끝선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라운드가 형성이 되죠. 동물에 관련된 어떤 크로키에 대한 표현, 도형적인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사람도 마찬가지고 동물도 마찬가지고 여러 방면으로 육면체를 생각을 해서 그림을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투시라는 것들도 들어보신 분들은 계실 수 있는데,
동물의 뼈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구조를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살짝 들어가게 해주고요. 엉치뼈에서 엉덩이를 따라서 우리가 이제까지 쭉 그려왔던 대로 여기가 좁아지면 이쪽으로 기울어지면 골반뼈 자체도 같이 이렇게 기울어져 주는 거겠죠.
우선은 이 기본 틀에서 연필로 스케치를 하지만 어떤 색감적인 부분의 차이를 이렇게 우선은 기본적인 이제 골격은 이제 우리가 많이 그리셨다면 기본 평균에서 넓히고 줄이고 넓히고 줄이고를 점점 점점 짧아지는 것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바닥과
바로 맨 위에 있는 세로 만들기, 이거를 활용을 해서 처음엔 이 명도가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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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게 펜에 눌러지는 이렇게 버튼, 펜 마우스에 눌러지는 버튼, 아니면 광마우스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Alt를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Alt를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해보면 입체감이 있는 그런 도형이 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포토샵에서는 브러쉬로 그렸다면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이 펜 툴이라는 걸로 그림을 그리게 돼요. 쭉 마우스 왼쪽 버튼을 떼지 않고 이렇게 드래그 하듯이 쭉 늘리면 이런 곡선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이렇게 포토샵하고 마찬가지로 스포이드를 이렇게 써서 여기에서 조금 밝게 확인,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모르고 다음 작품을 할 수는 없어요. 이런 걸 다 알고 있는 상태여야지만이 다음 작품을 할 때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 크게 많은 것들을 배워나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지만 이게 거의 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신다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외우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